우리 함께 묵상할 말씀은 로마서 제육 장, 로마서 제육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제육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부르신 주의 백성들에게 너는 살아있는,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생명으로 살지어다 명령하여 주시니 그 말씀 그대로 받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 하나님께서 살리신 것이오매 우리가 바라보는 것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굳게 새기고 나아가 삶 가운데 말씀이 증거되는 아름다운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전도사님께서 이 로마서를 작년에 묵상했나요? 어, 그랬죠. 작년에 우리 전도사님이 로마서를 묵상할 때는 이 한 장 한 장 아니고 한 장 안에서도 이렇게 주제를 가지고 말씀으로 조목조목 어, 나눈 적이 있는데 그때 참 은혜가 되고 얼마나 감격스러웠는지 몰라요. 새벽 예배 우리 어, 어, 특성상 한 장씩 넘어갈 때, 야, 이거 뭘, 뭘 다루지 여기에서 하나님 뭘 나누십니까? 이 너무 안타깝다고 해야 될까요? 다루지 못하는 부분들이 어, 많아 너무 좀 아쉽습니다.
새벽 예배 설교치고는 어, 아무리 줄여도 짧아지지가 않아요. 그 마음 같아서는 그저 간단하게 말씀 나누고 기도에 집중하였으면 좋겠는데 어, 말씀을 받아야 기도하죠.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가운데 추리고 추려도 네, 이렇게 좀 어, 말씀의 시간이 어, 길어지게 됨을 양해해 주시고, 그만큼 어, 분명한 말씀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오늘 하루의 삶은 더 선명해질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는 어, 계속해서 어, 우리 성도들의 삶에 대한 거룩에 대한 어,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육 장, 칠 장, 팔 장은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거룩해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어, 이제는 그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여 주시는데, 성도가 거룩하게 사는 삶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성화의 단계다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 어, 어, 그 교리에서는. 그래서 이 성화라고 하는 것은 말은 한문으로 써서 어렵지만은 아주 간단한 거예요. 삶의 방향성입니다. 삶의 방향성. 무엇을 하느냐, 어디에 사느냐, 얼마나 사느냐, 이게 성화가 아니라 어디를 향해서 살아가고 있느냐, 이게 성화예요. 근데 성경은 오늘, 오늘 말씀에서 아주 뭐 일부분 잠깐 우리 나눈 말씀이지만은 하나님께 대하여 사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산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향하여 살아가고 있는 사람은 달려가다가 걸어가다가 잠시 돌에 걸릴 수도 있고 다리에 힘이 빠질 수도 있고 휘청거릴 수도 있습니다만은 방향은 놓치지 않아요. 방향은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버겁게 이 성도의 삶을 사는 분도 있고 뭐 열심히 뛰어서 날아가는 것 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결국에 성도가 만나는 그 한 자리는 어딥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다 만나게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새벽에 우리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기도의 동지들, 오늘도 동일한 그 길을 걸으며 동일한 자리에서 만날 기도의 동지라는 마음으로 어, 여기면서 오늘도 함께 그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어, 때로는 우리가 좀 다른 문제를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십자가 짊어지고 일어나기 어려워 버거워서 낑낑거리면서 땀을 흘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길은 잘 사는 길이 아니라 뭐 이 하나님 앞에 뚜벅뚜벅 이 고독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성화의 길인 줄로 믿고 오늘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저 생각하는 것, 그저 말하는 것, 우리가 손이나 발을 움직여서 생산해 내는 것, 그것이 이 길을 걸어가는 데에 장애되지 않고 방해되지 않도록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화의 길을 걷는다. 이거 어떻게 걸어가야 될까요? 오늘 말씀 뭐 전체를 다 살펴도 뭐 너무나 많은 말씀들을 담고 계시지만 또 어 하나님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다루고 개인적으로 다루고 싶은 말씀도 있지만 그래도 아주 근본적인 것, 성도의 성화를 위하여서 꼭 기억해야 되는 거, 요거 이 세 가지만 우리 함께 나눌 겁니다. 그거 기도의 제목으로 꼭 삼으시고, 이거는 우리 이 길을 걸어갑시다 하고 의시하고 일어나는 거지 그것이 전부 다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말씀 나눌 때에 기도의 제목으로 삼으시고 방향성 잃지 마시고 또 포기하지도 마시고 끝까지 이 길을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첫 번째 성도가 성화의 거, 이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하여서는 제일 중요한 겁니다. 죄에 대하여서는 죽어야 합니다. 죄에 대하여서는 죽어야 된다. 왜냐하면 이 성화라고 하는 것은 거룩해짐인데요. 나중에 다룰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만은 거룩하다라고 하는 말은 어, 이것은 어, 과거형으로 쓰인 적이 거의 없어요. 뭐 찾아보려고 했는데 찾아보지는 못했습니다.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대체로 현재형이에요. 그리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들에게 명령하여 주실 때 어, 이 어, 하기오스라고 하는 이 단어를 썼는데요. 현재형. 그러니까 어제 거룩했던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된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떨쳐버려야 될 것이 있는데 그거 무엇이냐? 죄의 짐이라는 것입니다. 죄로부터는 우리가 완전히 죽어야 된다. 육 절 말씀 우리 읽었잖아요. 육 절 말씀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어디에서 십자가에 못 박혔다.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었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것을 십 절에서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그가 죽으심은 어디에서 죽었어요? 십자가에서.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죄에 대하여서는 고민할 게 없습니다. 줄여갈 것도 없습니다. 단번에 죽어야 됩니다. 우리 뭐 결단을 하고 뭐 우리 뭐 술, 담배 이거 내가 아직 집사인데 권, 뭐 장로인데 요즘은 뭐 권사님도 뭐 만만치 않죠. 네, 죄송합니다. 네, 뭐 이거 끊어야 되는데 끊어야 되는데 뭐 이러면서 뭐 조금씩 줄여간다고 하는데요. 그래서는 절대 못 줄입니다. 못 끊어, 못 끊어요. 그냥 단번에 끊어야 됩니다. 우리는 못 끊어요. 하나님께 정말 죽음같이 기-, 매달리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거 끌어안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냄새 피울 수 없잖아요. 이거 단번에 끊어버려야 돼요. 이거 결단할 문제이지 이거 뭐 노력할 문제가 아닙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어서 냄새도 싫어지게 입맛도 떨어지게 그렇게 끊어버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세요. 마치 죽으면 생명이 끊어지는 것처럼 이런 것들은 단번에 끊어버려야 돼요. 갑자기 거기 얘기가 돌아갔는데 아무튼 단번에 죽어야 됩니다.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단번에 죽어가는, 어, 죽은 것이에요. 십일 절 말씀 보면 그러니까 너희도, 너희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단번에 우리의 죄를 죽이신 것처럼 너희도 죄에 대하여서 죽은 자로 살라는 거예요. 죽은 자라고, 어, 죽은 자로 살라는 것입니다. 죽은 자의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반응은 뭔가요? 무반응이죠. 반응이 없는 겁니다. 죽은 자는 반응을 못합니다. 뜨거워도 반응 못해요. 차가워도 반응 못해요. 맛있는 음식 앞에 놔도 침도 안 흘립니다. 죽은 자는 반응이 없어요. 이러한 죄에 대하여 결코 우리는 반응하면은 안 됩니다. 우리 육신의 이 습관이 자꾸 눈 돌아가게 하고 자꾸 침 흘리게 하고 자꾸 반응하게 하는데 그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의지로가 아니라 주여, 주여, 내가 죄에 대하여 죽었는데 아직도 그리워요. 내가 죄에 대하여 죽었는데 아직도 유혹이 됩니다. 흔들립니다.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주의 긍휼을 의지하고 주의 사랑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간절하게 순간마다 기도하여서 내 자신이 살아날 때마다 나를 죽이고 우리 하나님 살게 하여 사, 사, 살아서 나를 지배하여 주옵소서. 내 의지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명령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내 생각과 계획이 뚜렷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이 아침에 새벽마다 주시는 아버지의 말씀이 오늘 하루의 조명이 되게 하시고 길인도가 되게 하시고 지팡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무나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내가 이 연, 심령이 연약한 존재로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아버지, 오늘만큼은 정말 죄에 대하여서 꿈쩍도 않는 그러한 죽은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그 첫 번째 기도의 제목입니다. 흔적이라도 남았거든 잘라버리세요.
생각이라도 나거든 잘라버리세요. 완전히 죄에 대하여서는 죽은 자로 상관없이 살고 오늘 성도로 거룩한 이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와 함께 옛사람을 십자가에 이미 못 박은 사람들입니다. 죄에 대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갚으시고 다 죽으셨는데 자꾸 예수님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면서 자꾸 예수님 십자가에 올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죄의 지배를 받지 아니하고 성령의 지배를 받아 생명의 생동 있는 생명 있는 성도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성화의 삶에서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다. 이 연합한다라는 말을 이, 이 앞에 사실은 일 절에서 오 절도 나누고 싶었는데요. 세례에 대하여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세례는 그리스도와 연합한다라고 하는데, 연합한다는 헬라어의 에이스라는 말은 안으로 들어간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있으면서 주님께서 내 안에 내주하여 주시고 주여 이 안에 어, 이리 오소서라고 우리가 주님을 초청하는 것도 좋아요. 그것도 좋은데 우리가 부르기 싫으면 안 부르잖아요. 내 안에 내주하여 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연합한다는 말은 이 안으로 모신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안으로 간다는 거예요. 어디로 갑니까? 그리스도 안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는 신실하여 주시어서 우리는 깜빡 잊어서 이 안에 계신 분 잊어버릴 수 있는데 우리 주님은 결코 잊지 아니하십니다. 결코 잊지 아니하세요. 우리가 미련해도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죄를 지어도 미련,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예수 안에 사는 것이 복이지 예수 떠나서는 그 무엇도 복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가서 사는 예수와의 연합이 오늘 우리 기도 가운데 확신이 되어지고 다른 것 바라보면서 살아, 어, 이렇게 마음 빼앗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 품 안에 있으면은 다른 사람 쳐다보면은 안 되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주님 품 안에서, 아니 그 심령 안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래요. 말씀드린 것처럼 일 절에서 오 절은 세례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는데, 세례를 설명할 때 이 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연합하여. 그리스도와 합하여 죽고 그리스도와 합하여 산다는 것입니다. 이 세례는 두 가지로 설명을 하죠. 죽고 사는 문제예요. 죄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영원한 생명을 사는 것이 선포되는 자리 어딥니까? 세례의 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장사된 것 같이 우리가 물에 잠길 때에 우리의 옛사람이 장사되어 버리고 끝나버리고, 예수님께서 무덤을 깨뜨리고 부활하신 것 같이 우리의 새로운 삶이 부활하여서 주님과 함께 살아간다라고 하는 고백.
그것이 우리 세례의 근본 문제입니다. 그래서 세례는 confession이에요. 우리의 고백입니다. 고백이에요. 그렇게 물속에 잠긴다고 해서 우리 이 때가 벗겨지는 것이 아닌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며 믿는 것을 우리는 세례라고 말합니다. 어, 죽는 것과 연합하는 것은, 그러니까 물에 잠기는 것과 물에서 올라오는 것은 시차적인 차이가 아니에요. 의미상의 차이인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하루를 우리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주님 가신 그 길에 나도 가고 주님 계신 그곳에 나도 있고 주님 뜻하신 바를 나도 이루기 위하여서 몸부림칠 수 있는 거룩한 성도의 성화의 삶, 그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그야말로 거룩한 삶, 성화의 삶을 위하여서 변화해야 되는데요. 이것은 변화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보면은 뭐 새로운 삶이라든지 새 생명이라든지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어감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성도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게 된 새로운 특징, 내가 예수 믿었습니다. 예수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오늘도 그 길을 갑니다. 내가 성도입니다. 첫 번째 나타나는 표면적인 증거가 무엇이냐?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거룩함입니다. 이 거룩함을 위하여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확신이 있어야 되고, 날마다 주시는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떤 존재라고 하는 것 받으셔야 되고, 그 존재적 삶을 살기 위하여서 기도로 힘을 얻어야 되고, 그것을 통하여서 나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변화된 삶을 살아드리는 그러한 삶의 현장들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성화의 삶은 거룩한 장소에서 이렇게 고여있는 것이 아니라 흘러나가서 우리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야 돼요. 이것은 명사로서의 의미보다 동사로서의 의미로 더욱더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루기 위하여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함이라, 이것은 진행형이라고 했습니다. 진행형이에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거룩했었었다가 아니라 오늘도 거룩함을 위해서 몸부림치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것을 보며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완성, 우리 완성 못합니다. 완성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순종의 드림이 분명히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우리 성도의 성화의 모든 그 영역을 다 채우시고 하나님 앞에 오직 찬송할 것만 사모하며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무엇이간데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먼지 같은 우리를 생명 주시고 귀한 십자가의 그 생명으로 나를 덮으셔, 덮어주셨습니다. 오늘 그리하여서 그 길을 걸어가는 귀한 성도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아버지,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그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눈 감지 아니하고 똑바로 뜨고 우리가 가야 되는 십자가의 길을 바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도의 성화입니다. 바꿔서 말하면은 우리 모두가 성도라, 성도인데 나의 성화이죠. 나는 죄에 대하여서 죽었는가? 나는 그리스도 안에 사는가? 그리스도와 연합했는가? 나는 오늘도 성화의 삶을 기대하는가? 나의 기대는 무엇인가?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고 어, 그 말씀하신 대로 따라갈 수, 순종할 수 있도록, 결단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종래에 승리할 수 있도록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며 나아갈 때 오늘 하루 성도 하나님께서 파송하시는 성도들의 삶의 현장마다 승리의 소식들 여기저기에서 승전가로 들리지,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귀하게 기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의 성화를 위하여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